네, 오늘 주요 정책이 있습니다. 아마 이번 보궐선거 그리고 내년 대선까지 이어질 재료들인데 주택 공급 이슈가 오늘 나오죠. 일단은 전월세 금지법이 19일날 발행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전월세 금지법이 발행되면 집값이 더 오를 확률이 크죠. 확실하게 줄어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 공급 대책을 발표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린벨트 해제라는 내용은 없어요. 그린벨트 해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는 새로 건물을 짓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지금 노후된 건물들 리모델링 하거나 아니면 정부가 노후 건물들을 매입을 해서 다시 이제 분양을 내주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리모델링 쪽에 굉장히 무게가 많이 쏠리고 있다. 그래서 NX라든가 최근에 리모델링 관련 업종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멘트 관련 테마주들이 좀 강세가 나올 확률이 있어서 사실 시멘트 관련 테마주들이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죠. 일단은 두 가지의 악재가 있는데 일단 실적에 대한 악재가 굉장히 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흔히 말하는 이제 기간 산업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리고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재건축 이런 거 외에는 건물을 뭐 새로 짓는다든가 그런 식의 대규모의 이런 공사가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에 대한 악재가 좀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탄소 배출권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많아요. 당연히 시멘트 업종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친환경적인 업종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발적으로 이런 악재가 많이 발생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주택 공급 이슈가 아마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인 재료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폭을 좀 이뤄주지 않을까. 물론 재료 소멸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은 오늘 주택공급 발표하고 최근에 대장주로 많이 올라갔었던 뭐 진짜 NX 이런 종목처럼 거의 뭐 이 3배 가까이 주가가 올랐죠. 이런 종목들처럼 새로운 주도주를 또 한번 형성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시멘트 관련 업종들이 건설 업종 중에서 가장 많이 안 올랐습니다. 이제 리모델링 관련 이번에 주택공급 관련 테마주 중에 리모델링 그리고 건설 중소형 건설 업종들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 시멘트 업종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시멘트 업종이 가장 상승폭이 적기 때문에 추가적인 뉴스 이슈, 주택 공급 뉴스 이슈에 충분한 수혜로 입을 수 있지 않나. 아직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을 동반한 슈팅 한번 기대해 보면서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